오늘은 세대 통합 예배라 이 부 때는 아동부 주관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처음 이제 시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년에 한 네 차례 세대 통합 예배가 있는데 아동부, 중고등부 부서가 이제 인도를 해요. 그래서 설교도 아동부 목사님, 중고등부 목사님, 기도도 그 학생들이 하고 어, 그렇습니다. 일 부하고 삼 부는 기존대로 드리게 되는 아쉬움이 있지만 우리 세대 통합, 아, 우리 삼 대가 함께 믿음을 잘 지키고 이 세상 살아갈 때 할머니, 할아버지의 그 아름다운 신앙이 손자, 손녀들에게도 잘 전수가 되어서 아니 믿음이 더 깊어져야겠죠. 시간이 흐를수록 할머니, 할아버지보다 더 성숙한 손자, 손녀들을 기대하면서 우리의 가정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일부 예배 말씀의 주제는 참된 자유인데, 자유입니다. 주제가 자유. 자유롭게 살고 싶으시죠? 네. 자유가 아닌 억압을 받으면 견딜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이 자유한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그 형상대로 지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자유하게 살고 창의적으로 살아야 영이, 마음이 살맛이 납니다. 자유롭고 창의적으로 살아야 되는 거죠. 공산주의, 일당 독재들은 이 자유와 창의를 억압하니까 사람들이 기계적으로 마지못해 끌려다니며 비생산적으로 살아가지요. 참 안타깝습니다. 오늘 주제가 자유인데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오늘 말씀의 결론은 내가 누구를 만났어요. 만났는데 그 만난 대상이 이미 구원받은 사람일 수도 있고 아닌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미 믿는 사람에게 대해서는 어떻게 하고 아직 믿지 않는 사람한테는 어떻게 대한다. 우리 관계 원리가 여러 가지 있겠죠. 근데 오늘의 그 핵심은 상대방, 믿지 않는 자는 믿게 하기 위하여, 믿는 자는 더 깊은 믿음으로 발전하기 위하여, 내가 서비스할 건 뭘까? 내가 뭘 어떻게 하면 좋을까? 요 문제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상대방의 유익을 위하여, 구원 또는 성숙한 신앙을 위하여 내가 마음껏 자유롭게 살 수 있으나 그것을 절제합시다. 그 사람을 위해서 나의 자유를 자발적으로 절제하는 진정한 자유, 이 높은 수준의 자유를 우리가 누립시다. 이것이 결론입니다. 다시요. 믿지 않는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을 구원하는 목적을 우리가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그 마음, 생각, 여러 가지 형편들을 고려해서 나는 자유롭게 이렇게 이렇게 행할 수 있으나 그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내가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을 참자, 절제하자, 이런 내용이고, 또 이미 믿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 성도들이죠. 그분의 더 깊은 신앙의 성장을 위하여 지금은 어떤 문제, 어떤 사건, 어떤 상황에서는 내가 더 자유롭고 어, 그렇게 할 수 있으나 어, 저분을 위하여, 저분의 신앙을 위하여, 양심을 위하여 내가 절제하자. 그 사람 마음 굳이 괴롭게 하지 말고 불편하게 하지 말고 상처 주지 말고 좀 인내하고 참으면서 기다리는 이런 자유, 이게 진짜 자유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이것도 자유예요. 그러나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지만 당신을 위하여, 공동체를 위하여 참겠어요. 이것이 더 높은 자유다라는 말씀입니다. 예, 사도 바울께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예, 고린도 교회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이런 문제 하나 다루기 위한 주제로 등장합니다. 십구 절 보면 내가 모든 사람에게서 자유롭습니다. 네, 바울은 참 자유로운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미 구원받았고 또 주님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미 잘 아는 사람입니다. 예, 그렇지만은 그 주님을 위한 종으로 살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는 가릴 사람이 없어요. 그전에는 유대인, 그럼 유대인 아닌 사람은 싫거나 밉거나 피할 대상. 자기는 어떤 걸 큰 걸 가졌어요. 그러면 그런 것을 갖지 못한 사람들 앞에서는 교만하고 자만했어요. 근데 이제는 예수님을 만나고 무엇이 진짜인지를 알고 나니까 과거에 헛되고 어리석었던 것이 다 물러가고 이제는 진정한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당신이 유대인이에요? 이방인이에요? 아, 그건 내게는 중요하지 않아요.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중요하지 않아요. 어떤 습관? 예, 율법에 대해서 당신의 태도가 어떠합니까? 그런 것에 대해서 율, 어, 바울은 이제 상대방을 가리지 않습니다. 즉 상대방이 어떤 사람이든 그 사람에게 적절하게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할 지혜가 있기 때문에, 이 지혜가 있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 나는 피하지 않는다, 이런 마음이죠. 오늘날로 말하면요, 내가 만난 사람이 진보야. 이 사람이 아주 진보적이. 이 사람은 보수적이에요. 요즘 흔히 하는 말대로. 그러면 내가 자유롭지 못하면 어, 저 사람은 진보래. 아야야야, 피하자. 야, 우리끼리 보수 똘똘 뭉쳐. 아, 저 사람은 인간도 아니야. 이렇게 되겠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다음에는 아, 당신이 진보십니까? 아, 라고 이제 대화가 되는 거죠. 보수이세요? 네. 목표 지향적인 사람이 있고 관계 지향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정해진 목표를 달성하는 것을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흔히 말한 주로 남자들이 그런 걸 좋아하고, 관계 지향적인, 그래서 사람과의 관계 서로 존중하고 배려해주고 인정해주고, 이 관계가 더 중요해요. 그 일 많이 성취 안 해도 돼. 관계가 더 중요한 이런 걸 원하는 사람, 흔히 뭐 여성들이 더 그렇다고 하죠. 어쨌든 당신이 어떤 지향적인 사람인들 나는 상관이 없어요. 당신이 아침형 인간이든 저녁형 인간이든, 아니 부부가 똑같이 아침형 똑같이 저녁형이면 좋겠죠. 생활 리듬이 같으니까. 근데 이제 엇박자인 경우에 사실 불편합니다. 그래도 어떤 형이든 나는 상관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원칙주의자든 융통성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든 나는 no problem, 상관하지 않습니다. 동양, 흑인, 백인이든 관계하지 않습니다. 중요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바울에게 중요한 것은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겁니다. 죄인. 이 분명한 인식이 있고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죄인들의 죄값을 치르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고 죽으셨고 부활하셨다는, 아, 이것이 중요하죠. 그러니까 바울은 우리가 이 땅에 사는 이 삶 이후까지 보는 거예요. 사람은 죽는 것은 정한 이치지만 그 이후에 심판이 있다는 것을 알고, 예수님을 직접 만났잖아요. 천국도 경험해 봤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모르는 사람하고는 생각이 당연히 다르죠. 천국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 달라요.
그리고 내가 장차 부활할 것을 정말 믿는 사람과 어설프게 믿는 사람하고는 이 마인드가 다릅니다. 세상 보는 눈이 다르겠죠. 그러니까 바울은 이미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이요, 천국을 다녀온 사람이요, 성령으로 인하여 참된 진리를 깨달은 자요. 그러니까 바울은 세상 보는 눈, 사람 보는 눈이 다르지요. 중요한 것은 뭡니까? 당신이 예수 믿고 정말 구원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영원한 생명을 누리시기 바래요. 그리고 당신과 나는 함께 부활하여 우리는 영원히 함께 사는 천국이 실제로 있답니다. 이 사실보다 중요한 게 있어요. 진보 보수보다 이게 더 중요하지 않아요? 나는 이걸 알기 때문에 당신이 진보이든 보수든 대할 용의가 있어요. 만날 마음이 있습니다. 당신이 지금 불교 신자라고요? 나는 만날 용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람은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내게는 사실 당신의 종교가 어떠하든 그건 그리 중요하지 않아요. 모든 인간이 죄인이라는 사실 때문이죠. 그러니까 바울은 모든 것을 깔끔하게 정리를 했으니 머리가 얼마나 맑겠어요. 우리가 진리에 충만할수록요, 머리가 너무 맑아요. 예전에 우스갯소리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교만해서가 드린 말씀이 아니고 이 제 머릿속이 너무 맑아, 너무너무 맑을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박하사탕 있죠. 박하사탕 먹으면 이 목 안이 시원하잖아요. 그죠? 예, 그런 것처럼 이 안에 그런 그 박하사탕이 들어있는 것처럼 뇌 속에 머리가 너무너무 맑을, 맑, 맑다는 걸 경험할 때가 종종 있어요. 너무 맑아요. 우리가 진리에 충만할수록, 천국의 확신을 가질수록, 장차 내가 부활할 것을 믿을수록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이 분명하면 분명할수록 머리가 너무너무 맑고 마음이 너무나도 평안하고 고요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세상이 주는 그런 사랑, 기쁨, 평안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진리가 천국과 부활을 확신하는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그 놀라운 사랑, 기쁨, 평안이 충만한 거예요. 바울 안에. 그러니까 누구를 만나도 피할 거 없고 두려울 거 없고 서로 비교할 거 없고 시기할 거 없고 열등감 가질 필요도 없고 교만할 필요도 없고. 왜요? 아니, 예수 생명을 아는데, 천국을 아는데, 부활을 아는데, 이 세상이 주님 다시 재림하실 그 전에 징조가 보이는데 뭐가 뭔지를 아니까 덜 중요한 것에 그렇게 심각하게 필요 이상으로 고집을 부리면서 살지 않는 겁니다.
바울은 정말 이렇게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우리도 자유롭게 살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사람은 성경적으로 보면 다섯 가지 유형이에요. 예수님을 믿고 잘 믿고 진짜 믿고 깊이 믿고 믿음의 능력까지 있는 사람. 두 번째는 믿긴 믿는데 형식적이고 모양만 있고 그리고 형, 명목상의 기독교인. 믿는다라고 말은 하는데 이 안에 예수 생명의 뜨거움이 없는 사람. 세 번째는 자기 자신이 나는 기독교인이에요 라고 말은 하지 않아요. 말하지는 않지만 그분이 갖고 있는 사고방식이 성경의 가치랑 아주 유사한 분들이 있어요. 사랑을 중요시 여기고 진실, 겸손, 성실, 배려, 그리고 이 세상의 물질에 매이지 맙시다. 노예가 되지 맙시다. 더 중요한 것, 높은 정신적 가치를 지향하는, 그래서 성경적 가치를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잠재적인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를 수 있어요. 네 번째 사람은 나는 기독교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도 관계도 없어요. 그러니까 기독교 기자도 관심 없고 관계도 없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살아가는 비그리스도인이라고 불러요. 마지막은 반기독교인이 있습니다. 기독교라면은 이 거품을 물고 비방하고 박해하고 에, 핍박하고 조롱하려고 아주 달려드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다섯 유형의 인간이 성경에 등장합니다. 바울, 예수님도 만나셨고 바울도 다섯 가지 유형을 만나고 우리도 만납니다. 그렇죠? 사회 가면 다 만납니다. 바울은 그 유형이 어떤 유형이든 no problem, 상관없어요. 문제 없어요. 왜냐하면, 따라서 합시다. 왜냐하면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니까, 진리가 있으니까, 부활의 소망이 있으니까, 천국을 믿으니까. 아멘. 그것이 있으니까 이렇게 자유롭, 자유롭답니다. 여러분, 얼만큼 자유롭게 사시나요? 그런데요, 이 바울은 자기가 어떻게 보면 완전한 자유를 누리고 살지만 스스로 그리스도를 위하여 또 성도를 위하여 종이 된다라는 표현을 서슴지 않게 말합니다. 나는 종이다. 네, 그리스도의 종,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사람. 목회자들이 여기 가운에 stole, stole을 교회 달, 그 교회력에 따라서 대림절, 대림절 지나고, 그 다음에 이제 성탄절, 주님이 이제 이 땅에 오신 주현절, 사순절 고난받으시고 부활절 부활하시고 지금은 이제 부활한 이후니까 하얀색이에요. 이렇게 교회력에 따라 색깔이 다른데 이 스톨의 의미는 멍에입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이게 소의 멍에를 씌우듯이 그러면 주인이 하란 대로 해야 되잖아요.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므로 주님께서 가라면 가고 멈추라면 멈추고 죽으라면 죽고 살라면 살겠습니다. 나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그런 의미로 이 스톨을 매는 거죠. 바울이 나는 그리스도의 종입니다. 어, 그렇다는 것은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은 나의 자유도 가차없이 포기하겠어요. 로마서 구 장 삼 절 말씀에 나의 형제, 즉 이제 바울이 나의 형, 유대인이죠. 같은 유대인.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내가 저주받아 버림받을지라도 내가 그렇게 돼서 우리 동족 유대인들이 구원받게 된다면 그것을 원한다라고 말할 정도로 이제 자유를 얻은 나는 이제 모든 거에 집착할 것도 없고 미련둘 것도 없으니까 남은 인생 심심하잖아요. 자유한 사람은 심심해요. 자유한 만큼 심심해. 그전에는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뭐 따지고 교만하고 열등감에 시달리고, 근데 점점 자유하니까 그런 것이 휘 날아가니까 심심하잖아요. 평안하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게 심심하고 평안해야 주님 어떻게 살까요? 묻지요. 내 안이 시끄럽고 복잡하고 욕심이 정말 가득하고 말이죠. 이러면 주님께 주님 제가 어떻게 살까요? 라고 물을 틈도 없는 거예요. 늘 이 안이 시끄러우니까, 늘 복잡하니까, 늘 괴로우니까, 늘 지쳐있으니까. 그러나 자유하고 평안하면 주님 이제 어떻게 살까요? 이렇게 묻게 되죠. 그것은 이방인을 위한 사도가 되어라. 이방인을 위하여. 그렇지만은 바울은 이방인뿐 아니라 자기 동족이 구원 받, 받기 위하여 내 죽음이 필요하다면 나는 죽겠다라고 말할 정도로 자기를 위한 인생이 아닌 거예요. 자발적인 거예요. 이거는요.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스스로, 누구처럼요? 예수님처럼 당신의 거룩한 생명을 십자가에 내놓으신 것 스스로 내어놓는다고 했잖아요. 제일 재미없는 인생은 억지로 사는 사람, 마지못해 끌려가며 사는 인생, 제일 불쌍한 인생. 그런 사람하고 같이 사는 인생, 인생도 불쌍해요. 꼭 끌고 와야 끌고, 끌려다니는 사람들. 자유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희생도 기쁨으로, 죽음도 순교도 할렐루야, 자유로운 마음으로 말입니다. 내 이름, 학력, 출신, 가문, 직, 가문, 직장, 소유, 재산, 인맥, 그런 거 얘기해야 되죠. 사회생활 하다 보면 저는요 이런 사람이에요. 나 필요한 만큼만 하면 돼요. 가능하면 간단하고 명료하게 뭐 필요한 만큼만 하면 되고요. 나머지는 거기서 자유로워지는 거죠. 끝까지 우리 같은 고향 사람이다. 무엇을 해도 나랑 동창이다. 이거를 아주 끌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해병대 출신, 너무 그 해병대, 해병대, 고대 출신들, 호남분들, 너무 호남, 호남, 고대, 고대, 그리고 또 뭐라 그랬어요? 해병대, 너무 그러지 마세요. 예. 어느 적당히 하세요. 거기서 좀 벗어나시고 이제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고 품을 수 있어요. 얼마나 좋겠습니까? 바울이 사람들의 종이 되는 것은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입니다. 유대인을 만나면 자기는 유대인이었지만 자유하잖아요. 그러나 율법을 중요시 여기는 사람 만나면 율법을 자기도 중요시 여기는 모습을 취합니다. 자기는 할례 받지 않아도 돼요. 예, 물론 받았지만 할례가 중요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하니까 그 사람들은 할례 안 받는 사람은 사람 취급도 안 하고 만나려도 하지 않으니까 유대인들을 전도하기 위해서는 필요에 따라서는 할례를 받아야겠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이 차 선교 여행 때 바울은 더베와 두스드라에서 할 때 디모데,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디모데야, 너 좀 할례 좀 받아야겠다. 어? 선생님, 왜, 왜, 왜요? 아, 지금까지 그리스도께서 율법을 완성하셨고 우리가 율법으로부터 자유한 자인데 제가 할례를 왜 받습니까? 아, 있잖아, 너는 말이야. 네 어머니는 유대인이지만 아버지가 헬라인이잖아. 아니, 주변에서 수근수근거리잖아. 유대인 엄마가 헬라인 남편하고 결혼했다고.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이방인하고 결혼하는 걸 아주 싫어하거든요. 그러니까 너희 부모가 그랬다고 뒤에서 수근수근거리면서 이 우리가 너랑 나랑 같이 다니는데 나는 할례 받았지만 너는 받지 않고 아버지가 헬라인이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우리가 뭐라고 말하면 들을 생각을 안 하잖아. 그러니까 말이야, 유대인들 그들이 이 할례 문제를 이렇게 심각하게 생각하니까 할례 받아라. 그들을 위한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자유한 거예요. 우리가 뭐 중요한지는 알지만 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 예, 그들이 그렇게 싫어하는 것은 피해 주겠다. 그런데요, 반대로 할례 받지 말라. 또 이런 적도 있어요. 아, 그럼 도대체 사도 바울은 왔다 갔다 뭐 변덕쟁입니까? 갈라디아서 이 장 삼 절에서는 할례를 받지 말라라는 표현이 나와요. 그건 왜 그러냐면은 할례를 받는 것이 구원을 얻기 위하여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주장하는 이 율법주의자들이 갈라디아 교회 안에 있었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어, 할례 받으라 하면은 이제 그거 봐라고, 바울은 할례 받아야 구원받는다라고 또 소문을 낸단 말이에요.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악용을 해요. 그러니까는 이런 경우에는 성도님들 할례 받지 마세요. 구원은 할례 받고 안 받고에 달리는 게 아닙니다. 이런 걸 말할 경우에는 할례를 받지 않게 한 거죠. 또 이제 율법을 또 하나 이제 반대, 율법을 지키도록 하는 것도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일 장에 보면은 바울 자신이 이제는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자의 모습을 보이는 적이 있었습니다. 서원한 자들처럼 이 결례를 행한, 정결케 하는 그 서원을 한 그런 것이 있으면은 그것이 끝나면은 머리를 깎고 희생 제물을 지내고, 그러니까 일 년 된 어린 암양 하나, 화목제로 수양 하나, 이렇게 이제 드리는 제사를 드림으로써 내가 정결하게 되었다. 그리고 이것이 끝났습니다. 이 기간이 끝났습니다. 라는 것을 알리는 결례 예식이 율법에 있습니다. 근데 바울은 그런 것도 이미 자유합니다. 언제 뭐 그걸 해야 내가 깨끗합니까? 예수 피로 깨끗해지는 거죠. 내 죄악, 내 사람의 어떤 것으로도 뽑아낼 수 없는 그 악한 것, 오직 그리스도의 보혈, 거룩한 피 능력, 그것으로 정결케 되는 것, 바울이 당연히 알지요. 그런데 유대인들이 이 결례를 얼마나 중요시 여기는지, 그 상황 보고 이때는 내가 결례를 해야겠다 하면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율법을 행하고 행하지 않고의 모든 것이 나름 어떤 원칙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을 만날 때는 율법을 그 사람들에게 당연히 강조하지 않죠. 이방인이 무슨 율법하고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근데 부득이 뭐 할례를 받으라 그런 말할 필요도 없고요. 그래서 이방인을 만나면 이방인처럼 자유롭게. 약한 자가 있어요. 약한 자. 믿기는 믿는데 아직 그 진리에 대한 깨달음이라고 할까요? 깊이라고 할까요? 그것이 좀 부족한 상태에 있는 성도가 있겠죠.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기준이 납니다. 지금 내 쪽에서 내가 보기에는 상대방 집사님이 아직 그러시다. 만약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하면 좋아요? 저분이 나는 괜찮은 행동을 저분은 큰일 났다고 생각하는 행동을 내가 굳이 하면 저분이 시험에 들고 상처를 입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분 앞에서는 그걸 절제해야 돼. 그분 앞에서는.
그래서 그 우상, 그 제물, 그에 바친, 그 우상에 바친 제물을 먹어도 하나님의 음식이니까 모든 것은 먹을 자유가 있으나 그 제사 음식 먹으면 귀신에게 바친 음식을 먹는 거라고 철석같이 믿고 있는 집사님 앞에서는 제사 음식 먹으면 안 됩니다. 근데 정말 없어요. 그런 분들이 없고. 근데 나는 이 제사 음식인 걸 알아요. 이거 하나님 음식이지 뭐 아무 거리낌이 없다면 먹을 수는 있어요. 그런 자유 하나는 있으나 상대방의 신앙의 상태에 따라 상처받고 실망할 것 같으면 내가 절제하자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요, 어느 그 이제 우리 현실에서 어느 목사님은요, 목회자들이 하얀 와이스, 와이셔츠를 항상 목사님들은 하얀 와이셔츠를 입어야 된다고 굉장히 고집을 부리는 목사님이 있어요. 그 사람은 이제 파란 와이셔츠 목사님이 입으면 막 힘들, 본인이 힘들어요. 아, 근데 그분 앞에서는 파란 거 입다가 그분 앞에서 하얀 거 입고 나가야 돼요. 네. 그분을 맞춰주는 거예요. 너무 힘들어 하시니까. 아, 나는 파란 것도 좋고 하얀 것도 좋잖아요. 어떤 분은요, 주일날 돈 쓰는 것, 물건 사면 큰일 나는 줄 아는 성도가 있어요. 그분 앞에서 집사님 오늘 예배 마쳤어. 우리 식당 가서 밥 먹자. 마트 가서 물건. 그러면은 안 돼요. 그분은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냥 돈 쓰지 마시고 산책하시고 이렇게 지내시면 되죠. 굳이 야 마트 가서 자유로워야 돼. 물건. 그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믿음이 이제 우리가 또 자라고 또 어떤 거는 본질에 관한 것이 아닌 것이 있으니까. 어떤 분은 예배 중에 아니 방언으로 기도하는 거 어때? 근데 어, 나는 방언으로 기도하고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 새벽에. 그런데 새벽 기도, 아, 당산동교회 새벽 기도는 조용히 하는 침묵으로 하는 교회의 그 모습이에요. 그러면 내가 참아야죠. 상관없어 나는. 그러면 혼자 방언으로 새벽 기도하면 다른 분들이 기도에 방해가 됩니다. 기도하려고 하는데 저 소리 때문에 신경 쓰여가지고 기도가 안 돼. 에이, 앞으로는 나 새벽 기도 안 갈 거야. 아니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굳이 다른 분을 그렇게 힘들게 할 필요가 있냐고요. 독일에 가니까 독일 목사님들은 식사 중에도 와인을 마셔요. 당연히 마셔요, 와인. 그러면 이제 독일 목사님이 자기는 자유롭잖아요, 자기 나라에서. 그러면 한국에 왔어요. 그래서 이제 한국 목사님들하고 같이 이제 모인 자리에서 이제 와인 한 병, 와인 한 잔 주시오. 그럼 한국 목사님들, 네? 다 놀래거든요. 아, 와인으로부터 자유하셔야지. 아직도 한국 목사님들은 그거밖에 몰라요 하고 아니, 우리는 식사, 우리 목회자들은, 예, 아, 또 이 와인에 대해서 굉장히 소극적인데 그걸 굳이 자유롭시다 그럴 필요 있냐고요. 제가 이제 몇 가지 예를 드렸습니다. 그 상대방에 따라서 우리가 그 사람의 믿음을 지켜주고 구원 얻기 위하여 내 것을 절제할 때는 절제할 필요가 있다. 이게 진짜 자유다. 그럼 최소한의 기준이 뭐예요? 첫째, 본질을 흐리지 않는 한. 예, 본질, 신앙에 아주 중요한 본질이 있어요. 본질을 흐리지 않는 한 다른 분을 배려해 주세요. 또 한 가지, 범죄하지 않는 한. 이건 정말 하나님 앞에 죄라는 것이 명백하다. 그런 것이 아닌 한 상대방을 배려해 주세요. 두 가지, 본질에 벗어나지 않는 한, 범죄하지 않는 한 상대방을 최대한 배려해주고 맞춰주고 기다려주고, 그렇게 해서 공동체가 하나 되고 가정이 평화를 이루고 인내하고. 이렇게 절제하는 것은 아무래도 내가 좀 더 자유로운데 라고 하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좀 더 많이 알았습니까? 많이 깨달았습니까? 믿음이 깊습니까? 이런 분들이 다 절제하셔야 돼요. 참으셔야 돼요. 양보하셔야 돼요. 기다려 주셔야 돼요. 때로는 손해 보셔야 돼요. 그렇게. 아니, 예수님 사도들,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다 그렇게 양보하고 손해보고 기다리고, 그래서 우리들이 예수님 믿게 됐죠. 당신들 욕심 다 부려봐요. 훨씬 예수님 믿는 사람들 아마, 아마 절반도 안 됐을지도 몰라요. 얼마나 참고 기다려주고 믿음이 성장하도록 배려해 주었습니까? 그런 것처럼 우리 본질에 벗어나지 않는 한, 범죄하는 것이 아닌 한, 가능하면은 상대방 마음 굳이 아프게 하지 말고, 굳이 상처 주지 말고, 내 자유 쓸데없이 고집 피우지 말고, 내려놓고 참고 절제하고 배려하고 함께 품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